자, 오늘은 비베카의 포인원 리본 갈바닉 디바이스를 소개해 드릴게요. 올인원 갈바닉으로 갈바닉 미세전류, 이엠에스 탄력 리프팅, 엘이디 라이트 테라피, 온열, 그리고 쿨링 모공 케어까지 가능한 제품이고요. 어, 진짜 이 제품 가성비가 너무 뛰어난 제품 같아요. 일단 이렇게 사이즈도 면적이 너무 적지도 않아서 얼굴에 사용하기 너무 좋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충전 거치대랑 유에스비도 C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호환도도 높습니다. 사용 설명서를 먼저 숙지를 해야겠죠? 여러 가지 기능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사용하는지 꼭 한번 해주시면 좋은데, 이렇게 cradle에 연결해서 보관을 하시면 되고, 여기 이렇게 두 가지 버튼이 있잖아요. 이게 리프팅 버튼, 그리고 이게 boosting, 그리고 포스팅 접지부. 이렇게 손을 대면 진동이 오죠? 신기하죠? 그리고 공기 흡입부, 배출구도 이렇게 양쪽에 있고요. 이렇게 조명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어떻게 사용하느냐, boosting 버튼 일 초간 길게 누르면 그린이 이렇게 되죠? 여기에서 영 점 오 초 이렇게 누르면 띡띡 하면서 이 온열 모드가 이렇게 작동을 하고요. 온열 모드에서 다시 한번 누르면 블루로 이렇게 쿨링 모드가 됩니다. 리프팅 할 때는 이 리프팅 버튼을 일 초간 길게 누르고 이런 식으로 단계를 조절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저는 일단 피부 진정이 너무 필요해서 쿨링 모드를 정말 잘 쓰고 있거든요. 이렇게 쿨링 모드로 해놓고 자, 이렇게 쿨링 모드로 피부를 진정시켜줍니다. 이게 너무 편해요. 제가 안 그래도 피부에 열이 많아서 피부에 열꽃이 피듯이 그러는데 이거 면적도 넓어서 진짜 몇 번 왔다 갔다 해주지 않아도 돼서 너무 좋고 완전 만족스러워요. 자, 이렇게 쿨링으로 다 피부를 어느 정도 흡수를 시켜주면요. 저는 지금은 트러블 때문에 열 기능은 사용을 안 하는데, 원래 보통 건강한 피부는 열 기능을 사용해서 모공을 열어주고 화장품을 바른 후에 이 쿨링 기능까지 사용을 하면 더 좋은 효과를 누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 리프팅 기능을 통해서 갈바닉까지 해줍니다. 이렇게.
저주파 전류로 근육을 수축 이완시켜서 피부 리프팅을 해주거든요. 그러면 여기 접지부에 손을 대고 역순으로 이렇게 리프팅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갈바닉 다 한 다음에도 저는 항상 쿨링 모드로 다시 한번 열감을 이렇게 식혀줍니다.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이거 가격도 생각보다 안 비싸거든요. 홈케어 제품 치고. 근데 기능이 다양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추천드립니다.